안녕하세요. 저는 동트는 시장을 여는 리포터 보부상입니다. 저는 이곳 강원도 원주에 와 있는데요. 강원도 원주는 강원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이 밀집해 있고 경제도시라고 불리는 강원도 원주입니다. 이 강원도 원주 먼 곳까지 왜 왔냐? 여기에 유기농을 고집하는 어머니가 한 분 계셔서 그분 한번 만나보러 왔습니다. 케일, 궁채, 샐러리, 신선초 이런 것들을 다 유기농으로만 만들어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저쪽에서 유기농 재배를 하시거든요. 그럼 제가 한번 바로 불러보겠습니다. 어머니!
이거는 여기 동네 어르신들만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여기 동네 어르신들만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거야. 여기 먹는 건데 이거 살짝 데쳐가지고 먹으면 이게 봄동인 뭐 그런 거 유채꽃 같은 거 먹는 거야.
네.
먹어보세요. 예, 꽃대.
밑대가리요? 케일고 그냥 먹으면 돼요?
응.
오!
<laughs> 참, 안 죽는다니까요.
야, 엄청 달아.
<laughs>
아, 근데 진짜 다네요.
예, 이거 요럴 때밖에 안 나와. 드세요, 사장님.
어떤 게 좀 좋은 케일이에요? 네.
겨울에는 이렇게 좀 약간 근데 원래 진한 색. 근데 겨울에는 햇빛이 일조량이 없기 때문에 진하지 않고 두꺼워야 돼, 약간씩.
진한색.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이건 녹즙 거기 때문에 두꺼워도 연해요.
네.
일반 그 마트 가면 파는 그 쌈케일은 요 정도 크면 못 먹어.
네. 네. 아, 그래요?
빳빳해가지고 진짜 뻣뻣해요.
아, 질겨요?
질기고. 그런데 얘는 이렇게 보면 뜯으면 이걸 이렇게 하면 부드럽잖아요. 뜯어보세요.
오, 그러네.
이걸 장아찌를 하면 술안주로 최고.
예.
유기농이니까 뭐 그냥 드셔요.
그러네요.
최고. 이렇게 먹으면 달달해.
그러면은 이게 녹색이 진하고 조금 야들야들한 거?
여름, 예. 아이, 완전 커도 상관없어요.
야들야들한 거?
야들야들 이게 만졌을 때 그 마트 가가지고 이렇게 만지면 뻣뻣하면 하지 말아요.
네.
색깔을 보면 연해도 괜찮은데 이렇게 만졌을 때 뻣뻣하지 않은 걸로. 케일 자체는 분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딱 받아서 어머 이거 왜 이래요 막 그래요. 막 허연 게 막 나온다고. 분이 농약 친 것처럼 뿌예요 이게. 씻으면. 근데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아.
온도 차이가 많이 나면 자기가 방어하려고 분을 내는 건데 좋다 그러더라고요. 분이에요. 이 따면은 이거 다 이거 흰 거가 거기서 왔다 갔다 하다, 지금 작업하다가 지금 묻은 거거든.
부채 같잖아. 이만하거든요. 바나나 잎 같아요, 여름에는.
그러네.
근데 이거는 작은 거예요.
부채가
여름에 이만해요.
더 커요, 여기보다.
더 커요, 우리 거는. 신선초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굵을수록 좋아요.
신선초는 굵은 거.
왜냐하면 녹즙이 많이 나오니까. 녹즙을 많이 드실 거는 좋은데 그거 신선초 딱 꺾으면 신선초에는 노란 게 나와요. 진액이 나와요.
노란색 진액.
그게 몸을 면역을 강화시켜준대요.
아,
거든요. 노지도 심는 거거든요. 노지에 이제 케일 들어가고 그거 저기 궁채 들어가고. 같은 샐러리 같은 거.
이게 샐러리 바. 오.
진짜 엄청 쓰다고 진짜요. 진짜 써요.
이 정도?
네, 근데 지금 못 크는 거야 지금. 이게 원래 여기 섬유질이 많아.
향이 엄청 다양하네요.
네, 되게 써요.
그래요?
근데 이 샐러리는 두 개 다 먹어요. 이 영양이 최고 좋은 거야. 이거랑 얘랑 물 때문에 그런 거고 섬유질인데 여기 영양이 되게 많거든요. 호불호가 갈리는 게 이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요. 나물로 그냥 이렇게 여기 가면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데쳐서 나물로 같이 넣으면 또 이렇게 많이 없어져요.
오.
나는 그냥 완샷 하거든요. 그날 여기서 <laughs> 완샷 해서 완샷 했는데 괜찮아요.
여기 단맛 넣으려면 사과 같은 거 넣으면 좀 괜찮겠네요.
최고죠.
최고죠.
당근이야, 저기 사과.
당근 사과.
아, 그거 당근 사과. 아, 당근 사과.
다 건강인 것 같아요.
이게 조금만 이렇게 크잖아요.
건강. 네.
크면 얘가 바람이 불잖아요.
네.
환상입니다. 그 저기 저렇게 흔들리잖아요.
케일에 비하면.
바람 불고 저렇게 조금 있으면 이렇게 흔들리면
아니.
향이 좋아.
이 몸에 좋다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먹고 있습니다. 저 가서 궁채도 다 먹을 거예요. 가시죠.
얘가 지금 보세요. 이런 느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을 제가 작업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한 상태에서 원래 이렇게 꽉 차요.
아, 이쪽이 이렇게 꽃처럼?
예, 예, 꽃처럼 확 차요.
오.
번식을 하려고 여기 끝에서 씨가 올라온다고, 꽃이 올라온다고, 꽃이 순대.
꽃이.
그러고 나면 얘네는 성장을 이제 더 안 하고 꽃이 펴가지고 이제 씨를 안고 있지.
그럼 이게 다 자란 거예요, 지금?
조금 더 자라도 돼.
더 자라야 돼요.
아직 꽃대가 안 올라오잖아요. 꽃대가 올라온 애들이 어디 있나 없어.
아, 그러네. 아, 이 정도 오면은 다 자란 거라고요?
예, 꽃대가 있으면 더 이상 안.
애들이 속에가 여기 속에가 하얗게 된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 못 쓰는 거거든. 속에 이게 공둔다라거든요. 속에가 뻥 난다라는데 뻥 나도 그래도 좀 피가 좀 많아야 되는데 얘는 소비자들은 받기가 레드가 좀 좋지.
궁금한 게 이건 뭐예요? 이 네모난 거는?
두더지랑 쥐 못 오게 하는 거. 자는 게 아니라 못 오게 하는 거예요.
아, 이 소리를 내가지고 두더지랑 쥐들이 여기 못 오게.
네. 예, 음파랑 소리랑. 걔네들은 지렁이를 먹거든요.
네.
유기농이니까 지렁이가 엄청 많거든요. 쑥 들어가죠.
네.
<laughs> 이게 쑥 들어가는 게 걔네가 왔다 갔다 터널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얘네가 떠 있는 거죠, 뭐가.
아.
그러면 뿌리를 못 내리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그냥 가요. 뿌리 못 내리고. 여기 지렁이 나중에 보여드릴까? 엄청 굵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진이 최고예요, 이게.
우와.
이게 진이 나오잖아. 이게 진 나오는 게 최고 좋다고 몸에 그러잖아요. 왜 뭐 쓴박이 이런 거 다.
그러면 그 진이 이렇게 나올 때 다시 이렇게 그 잡혀야지.
오, 향이.
향이 이게 일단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어때요? 쬐끔만 먹어요. 혹시 모르니까 쬐끔만 먹어봐요.
오. 아니, 식감이 엄청 아삭아삭하니.
아삭아삭. 그러니까 그냥 말리지 않고 먹을 땐 아삭아삭. 얘를 말렸다가 다시 하면 오독오독. 그냥 오독오독해요. 그래서 그 오독오독한 것 때문에 사람들이 먹는 거거든. 그래서 산에 갈 때 이거 하나 쓱 비워가지고 가져 올라가면 될 것 같다 이러면서.
네. 몸에 좋은 맛 나네. 네, 이렇게 동트는 시장에서 판매하는 궁채, 샐러리, 케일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런 신선한 유기농 제품들을 동트는 시장에서 만나보세요.